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샤넬 코코 마드모아젤 오 드 퍼퓸 인텐스가 이렇게 매력적일 줄이야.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향수는 진하고 우아한 향기로 유명해서 딱 뿌리는 순간 고급스러움이 팍 느껴짐. 플로럴과 묵직한 느낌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주변 사람들이 다 어디서 난 향이냐고 물어봄. 지속력도 괜찮아서 하루 종일 은은하게 퍼짐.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화장대에 올려두면 그냥 인테리어 완성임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샤넬에서 파우더 레 베쥬 헬시 글로우 쉬어 파우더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다른 느낌이네. 피부에 얹었더니 자연스럽게 빛나는 광채가 대박임. 심지어 가볍고 투명하게 발려서 덧발라도 들뜨지 않음. 백화점 정품이라 믿을 수 있고 국내 배송이라 빠르게 받을 수 있네. 디자인도 고급져서 화장대에 두기만 해도 분위기 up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샤넬 루쥬 알뤼르 립스틱이 그렇게 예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명품의 품격이 뿜어져 나오네. 고급스러운 패키징에 컬러는 코랄핑크로 20, 30대가 바르기 딱 좋은 발랄한 색깔임. 발림성도 좋아서 입술에 착 붙고 향도 너무 좋음. 근데 포장 상태가 좀 아쉬워서 선물용으로는 조심해야겠음. 그래도 이 가격에 샤넬이라니 가성비 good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